서로 도와주는 친구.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아멘. 하하하하하, 우리 같이 해보자. 즐거운 일을 함께해요. 친구야, 이것 좀 먹어봐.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친구야, 걱정하지 마. 너를 위해 기도할게. 힘든 일을 겪으면 위로해 주어요. 서로 도와주고 위로하고 안아주는 친구들이 가버나움 마을에 살았어요. 그런데 친구들 중 한 명이 많이 아파요. 중풍병에 걸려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흐흐, 이를 어쩌면 좋아. 친구야, 어서 일어나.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아픈 친구에게 약과 음식을 챙겨주고 따뜻한 이불도 가져다 주었어요. 친구가 하루빨리 낫길 바랐어요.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대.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고쳐주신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신 집으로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중풍병자의 친구들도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라면 아픈 친구를 고쳐주실 거야. 어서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가자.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데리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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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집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러 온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가까이 다가갈 수 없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이 친구 좀 봐주세요. 이 친구 좀 고쳐주세요. 친구들이 큰 소리로 외쳤지만 예수님에게 들리지 않았어요. 큰일 났어. 예수님이 너무 멀리 계셔. 우리의 말이 들리지 않아. 하지만 이대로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친구들은 아픈 친구를 꼭 낫게 해주고 싶었어요. 친구들에게는 예수님만 만나면 아픈 친구의 병이 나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아하, 그때 친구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이렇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친구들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붕을 뜯어 구멍을 냈어요. 지붕에 있던 나무 조각들과 먼지들이 후두둑 후두둑 집 안으로 떨어졌어요. 어, 이게 뭐야? 집 안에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구멍난 천장을 쳐다봤어요. 그때 친구들이 아픈 친구에게 줄을 달아서 바닥으로 내렸어요. 영차, 영차, 영차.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저거 봐, 지붕에서 사람이 내려왔어. 사람들은 아픈 친구가 바닥에 내려온 것을 보고 수군거렸어요. 드디어 아픈 친구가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은 지붕을 뜯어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아픈 친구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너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죄를 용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기 위함이란다. 예수님은 그리고 아픈 친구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너의 이불을 들고 집으로 가라. 어? 그러자 아픈 친구가 벌떡 일어났어요. 이 모습을 본 친구들은 정말 기뻤어요. 와, 친구의 중풍병이 다 나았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친구들은 서로 안고 펄쩍펄쩍 뛰며 기뻐했어요. 중풍병이 나은 친구도 정말 기뻤어요. 예수님, 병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줘서 고마워. 이렇게 병이 나은 친구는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누워있던 이불을 들고 성큼성큼 걸어나갔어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와, 정말 놀라워. 예수님이 중풍병을 고치셨어. 이런 일은 처음 봐. 너무너무 신기해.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친구들은 중풍병자 친구를 도와주었어요. 예수님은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을 고쳐주셨어요. 아픈 친구를 예수님에게 데려간 친구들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어요. 넘어진 친구를 보고 달려갔어요. 예수님이 보시고 기뻐하세요. 배고픈 친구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며 나누어 먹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이렇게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아픈 친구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제자로 서로서로 도와주며 살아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서로서로 도와주어요. 서로서로 도와주어요. 아멘. 서로 도와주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랍니다. 축복해요. 함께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귀한 친구들의 사랑의 모습과 또 그 모습을 저희들이 닮아가기를 그렇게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저희들도 친구를 사랑하며 도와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더욱 큰 사랑의 귀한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저희들은 비록 어려서 나밖에 모르고 나만 좋은 것, 또 내가 좋아하는 것만 갖고 다른 친구들을 생각할 수조차도 없을 만큼 저희들은 어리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친구를 사랑하고 도와주기를 원하신다는 것, 저희들의 마음속에 꼭꼭 새기게 해주시고 친구를 도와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친구를 사랑하는 그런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